반갑습니다. 축구토토 승무패 이십삼 회차 어, 주말 경기부터 있습니다. 어, 상당히 좀 어려운 경기가 되지 않을까. 승무패 이월 아니면은 독식 또는 그럴 것 같아요. 이게 좀 어려워 보입니다. 어려워 보여. 저는 한번 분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일 번 코모 대 엠폴리고요. 코모 엠폴리. 일단 엠폴리 사 점 오 배당은 없다고 보고, 코모는 어, 굳이 간다고 하면은 승무 사이드로 어, 두 포, 아, 승무, 승무로 가면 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 이십삼 시 경기부터 있고요. 오, 엠폴리. 엠폴리가 이십사 년도에 일 대 영으로다가 이긴 적은 있고, 뭐 십삼 위 대 엠폴리가 십팔 위니까 별 차이도 없어요. 그러면은 그렇게, 그렇게 많이 몰리진 않았고, 한 다른 데 이변을 보이기 때문에 여기는 어, 엠폴리, 아, 코모 엠폴리 승무 사이드로다가 하면 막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베네치아 대 볼로냐, 어, 이 번 경기고요. 이것도 볼로냐 사이드, 어, 투표율 사 위 투표율인데 여기도 그냥 볼로냐 사이드로 하면 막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삼 번 경기 호펜하임 대 아우쿠스. 요게 지금 걸리는 그런 적인데, 호펜하임. 호펜하임이, 잠깐, 정배당이 호펜하임인가? 호펜하임이 왜 정배당을 받았는지, 물론 뭐 아우쿠스가 더 좋긴 한데, 호펜하임 삼 대 일로 아우쿠스를 이겼죠. 일월 달에. 아우쿠스가 구 위 대 십사 위인데, 저는 이거 호펜하임 사이드로다가는 안 보고 있거든요. 저는 한번 여기 이런데, 여기는 이제 이변 한번 나올 때 됐거든요. 여기 여기도 그렇고, 그리고 이 패턴에서 일단 뭐 안 나오려는 법은 없는데, 그래도 여기서 무무 나온 애들 있잖아요. 이런 거는 좀 빼는 걸로다가 좀 잡았고요. 그래서 여기서 안 나올 애들을 좀 걸러서 이렇게 빨간색을 칠한 건데, 물론 이게 무조건 안 나온다 그런 법은 없습니다. 또 이 육 번이 뭐였더라? 페페 두 번이 나오긴 했는데, 어, 잠깐, 이걸 안 넣었구나. 해. 이것도 같이 봐야겠죠.
업체들 하는 거. 일단 뭐 볼로냐 사이드 다 보고요. 아우쿠스 사이드로 다 보고 있네요. 여기도 저는 저는 처음부터 아우쿠스 쪽 이 점 칠 배당으로 다 체크를 해놨거든요. 이 점 칠 배당이 어, 이 순위에서 프로토 순위에서도 굉장히 잘 들어오는 그런 배당이에요. 그래서 배당은 무패 사이드, 그냥 무를 가실 분들은 무를 어, 가시, 가시되 저는 그냥 홀더스를 좀 받게 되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 호펜하임 어, 아우쿠스 사이드로 이렇게 체크를 합니다. 사 번, 사 번 경기 볼포스 대 하이데나. 여기가 왠지 사고 칠 것 같거든요. 볼포스. 저는 하이데나 사이드 봐, 하이데나. 어, 이렇게 봅니다. 볼포스 승패 사이드를 보고요. 일단 무승부는 배제를 좀 할 거고 승패 사이드로 하이데나가 어, 볼포스를 왠지 잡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갖고, 또 폭력선동 빨개기들, 아휴, 아, 왜 이걸 왜 하는지 몰라. 아유, 지금 어 나라가 지금 뭐 산불 나갖고 난린데 지금. 뭐 저희 지역은 피해는 없는데 쪽 어디요, 영덕 그쪽 쪽은 진짜 너무 강원도 쪽 거기가 좀, 거기가 특히 산 쪽이 막, 많고 또 이제 그쪽에 이제 휴가철에 우리가 놀러도 많이들 가고 하니까 그쪽이 관광 그런 그런 것 쪽으로 많은데 집이 다 타고 너무 좀 되게 황망할 것 같아요. 만약 우리 집이 다 타갖고서 재산, 전 재산 다 뭐 없어지고, 없어진 거 아니지만 그래도 집, 집 정부에서 지어주려나? 지어줬으면 좋겠다. 메낭글라 대 라이프치히. 메낭글라 라이프치히는 저는 요거는 그냥 무승부, 무승부입니다. 무승부. 메낭글라 라이프치히. 그 다음에 홀슈타인 대 브레멘. 홀슈타인 브레멘을 어, 일단은 육 번 자리를 패를 체크를 했는데, 브레멘, 홀슈타인 꼴찌팀이죠. 꼴찌팀. 꼴찌팀 하는데 왠지 이것도 사고만 치긴 할 것 같긴 한데 느낌. 브레멘 승무로 많이 보여요. 승무. 저는 브레멘을 여기를 홀슈타인 이렇게 보거든요. 이렇게 그냥 어, 처음 기준대로 해요. 왜냐면 요 역배당 요 승이 한 이 정도 스물세 번 이렇게 나온 부분도 있고 해서 여기로다가 체킹을 했습니다. 근데 뭐 브레멘 보실 분들은 브레멘 보세요. 이게 무조건 안 나온다 그런 건 아니니까 필드수가 나오면은 승패가 맞는 것 같아요. 필드수 나오면 칠 번 자리 유벤투스 대 제노아. 유벤 제노아. 제노아도 뭐 괜찮긴 하죠. 제노아도. 요거 여기는 딱히 얘가 일 위 투표율인가? 제노아 유벤 여기 일 위 투표율이거든요. 딱히 여기는 이변은 보진 않고 저는 제노아 그냥 유벤 유벤 승으로다가 봅니다. 승. 팔 번 프랑크 대 슈투트가 프랑크 쪽으로다가 또 많이들 보시는 것 같은데 프랑크 일팔 슈투 프랑크 지금 다 올 프랑크로다가 다 몰렸어요. 프랑크로. 슈투 프랑크. 프랑크가 더 얘네 무승부도 좀 하고 또 가 최근에는 프랑크 삼 대 일로 좀 프랑크 사 대 십이고요. 아, 저는 이거 왠지 역배당 같아갖고 프랑크 이렇게 오십일 회가 좀 나온 부분이 있고, 근데 뭐 여기를 포저스 나오면은 요것도 이렇게 가시면 돼요. 승패 그럼 승패. 어, 구 번 어, 렐체 대 로마. 이건 딱히 이변은 보진 않고 일 점 육육이 또 원정에서 좀 주는 배당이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자, 구 번 칼리아리 대 몬차. 자, 오늘은 몬찰라나? 잘 찰라나? 자, 칼리아리 몬차 꼴찌 팀이죠. 십오 위 대 이십이 팀이고 배당이 배당이 일 점 오육 배당. 그래 일 점 오는 받았으니까 칼리알리 승부입니다. 칼리알리 승. 그 다음에 피오 대 아탈란타. 이거는 승패, 승패 사이드로 보여요. 승패. 피오 아탈란타는 아탈란타 피오. 피오도 나쁘지가 않거든요. 피오 이거는 원정이기도 하고 승 오히려 왠지 승 같은데 이거. 홀더가 나오면은 이렇게 승패까지 보고요.
그 다음에 플라이부르크 대 유 베를린. 어, 배당이 삼 점 사 배당을 좀 받았어요. 여기, 전 여기가 사고 칠 것 같아요. 플라이부르크. 여기는 어, 플라이부르크, 어, 유베를린 역배당 보면 돼요. 역배당. 그 다음에 도르트문트 대 마인츠, 돌문이, 돌문 마인츠. 마인츠가 돌문을, 어, 이거 만만치 않다, 여기. 그냥 단순하게 돌문만 보려고 했는데 만만치 않네, 여기. 여기 마인츠, 마인츠, 마인츠 승 같은데, 이거 마인츠 안 질 것 같은데. 여기는 쓰리마킹 구간, 쓰리마킹 구간. 여기는 쓰리마킹 구간 같은데. 여기는 쓰리마킹 구간. 여기는, 여기는 쓰리마킹 구간. 돌문하고 마인츠는 박빙일 것 같아요. 이거 안 질 것 같은데, 마인츠. 흐름을 봤을 때는 마인츠 지금 무 승승승승 거든요. 마인츠. 마인츠가 오히려 삼이고 돌문이 십일이래요. 그런데 돌문 정배당을 받았단 말이에요. 이게 좀 뭔가 냄새가 나요. 안 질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십사 번 경기. 마지막 경기 나폴리 대 밀란인데 여기도 솔직히 만만치가 않다고 봐요. 물론 나폴리 사이드는 보거든요. 나폴리. 나폴리가 이 대 구인데 나폴리가 흐름이 더 좋긴 하죠. 나폴리. 밀란도 허접팀은 아니잖아요. 나폴리랑 밀란 대 나폴리가 이 대 영으로 최근에 이겼고, 그전에는 밀란이 또 이겼고, 그 다음 이 대 이, 일 대 일 무승부도 좀 있고, 마지막 승부평이고, 배당을 근데 일 점 칠칠 배당 이 정도까지 나폴리가 받아도 되는 게 맞는지 싶기도 하고, 아 여기도 왠지 여기 승은 일단 나폴리 승은 보는데 만약에 이변을 본다고 하면은 여기도 가볼만은 하지 않을까 생각은 드는데, 저는 몇 개가 나오는지 좀 봐야 되나. 네. 사인, 사인 저놈들이 좀 사고를 치는.
거의 독식픽이네. 이렇게 하면은, 어, 이렇게 하면은 만 육천 원 픽이거든요. 여기서 더 가실 분들은 체크하셔서 더 가시면 될 것 같고, 여기에다가, 어, 추가로다가 멤버십 분들한테는 또, 어, 해갖고 올려드릴게요. 올려드리면 조합 잘 하셔서 본인이 생각하시는 거로 무조건 가셔야 되니까 그렇게 해야지 후회 없는 선택을 합니다. 이렇게, 어, 분석을 했으니까 참고하셔서 본인만의 픽으로 가서 적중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축구토토 승무패 이십삼 회차 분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즐거운 주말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